야광 팔찌가 파도처럼 흔들리는 이 콜드플레이 콘서트 속에 놀랍게도 한일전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감동 그 이상입니다. 콜드플레이가 이천십칠 년 잠실 주경기장 공연 이후 꼬박 팔 년 만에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고양종합운동장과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등에서 펼쳐진 Music of the Spheres World Tour 한국 공연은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 시대정신과 글로벌 시민의식을 품은 특별한 현장이 되었습니다. 콜드플레이, 지구를 노래하다, 친환경 투어라는 새로운 스탠다드. 콜드플레이는 단순히 좋은 음악을 전하는 밴드를 넘어서 자신들의 영향력을 통해 기후위기와 환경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글로벌 행위자가 되고자 합니다. 그들의 월드 투어는 말 그대로 친환경 프로젝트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일회용 생수병 반입 금지. 관객들이 가지고 온 일회용 생수병은 일부 압수되었고 대신 종이팩 생수가 준비되었습니다. 무심코 사용하는 플라스틱 병 하나가 평균 이백오십 그램의 탄소를 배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재생에너지 현장 생산, 태양광 패널, 그리고 관객의 움직임을 에너지로 바꾸는 kinetic floor 시스템이 등장해 공연장 자체가 전력 생산지가 되었습니다. 이동수단도 친환경, 이동 경로 최적화를 통한 연료 절약, 항공 이동 시 지속가능 항공연료 에스에이에프 사용, 육상 운송에 전기 트럭 및 바이오디젤 차량까지. 콜드플레이는 탄소 배출 최소화를 위한 총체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로 인해 단순 계산상 백육십오 톤의 온실가스가 절감되었다고 해요. 이 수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지구에 대한 책임의 표현이죠. 자이로밴드, 기술과 윤리의 만남. 콜드플레이가 주는 또 다른 선물은 바로 자이로밴드입니다. 공연장의 모든 관객 손목에 차여진 이 손목밴드는 엘이디로 음악과 연동되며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손목에 차는 자이로밴드, 그냥 반짝이가 아닙니다. 이 자이로밴드는 백 퍼센트 식물성 생분해 소재로 제작되어 퇴비화가 가능한 친환경 제품이지요. 또한 콜드플레이는 공연이 끝난 후 이 밴드를 회수하여 재사용하는데요. 회수율을 독려하기 위해 나라별 회수율 leaderboard를 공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뜻밖의 한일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뜻밖의 한일전? 자이로밴드 회수율 경쟁. 도쿄와 헬싱키가 자이로밴드 회수율 구십칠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에 한국 팬들이 불을 지폈습니다. 고양 공연 첫날인 사월 십육일 회수율 구십육 퍼센트를 기록하자 한국 팬들은 우리가 질 수 없다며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회수를 독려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이후 사월 십팔일 공연 밴드 회수율 구십팔 퍼센트, 사월 십구일 공연 구십구 퍼센트 회수를 보이며 일 위를 기록했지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이 경쟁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지구를 위한 경쟁이라는 의미를 공유하고 있지요. 그런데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팔찌 반납하지 마라. 하지만 모든 순간이 감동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콜드플레이 서울 공연이 자이로밴드 회수율 일 위를 기록하자 일부 중국 에스엔에스 사용자들 사이에서 기이한 움직임이 벌어진 것입니다. 한 중국 인플루언서가 한국 공연을 보러 간 중국 팬들은 절대 팔찌를 반환하지 말라고 주장하며 영상을 올렸고, 이를 본 일부 사용자들이 나는 박스째로 들고 도망갈 거야. 한국을 반드시 꼴찌로 만들겠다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에 한국 팬들은 분노했고 결국 해당 인플루언서는 영상을 삭제하고 장난이었다고 해명했지요. 하지만 이 장난이 던진 메시지는 가볍지 않습니다. 콜드플레이의 친환경 메시지, 그리고 그것에 동참하려는 팬들의 움직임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는 단순히 해프닝으로 볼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이야말로 문화가 단절될 때 지구적인 연대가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죠. 음악 이상의 음악, 콜드플레이가 보여준 새로운 공연 문화. 콜드플레이는 자이로밴드 하나로 전 세계 팬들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국가, 언어, 인종을 넘어서 지구를 함께 지키겠다는 약속. 그게 바로 콜드플레이식 콘서트입니다. 우리는 야광밴드가 아니라 가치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었습니다. 서울이 자이로밴드 회수율 일 위라는 성과를 낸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지구를 위한 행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했다는 사실이 아닐까요? 콜드플레이는 오늘로 한국 공연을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남긴 메시지는 여전히 반짝이고 있죠. 앞으로도 이런 참여형 음악 콘텐츠가 더 많아지기를 기대하며 다시 한번 콜드플레이 고마워요. 그리고 또 만나요. 지금까지 샤샷티비였습니다. 앞으로도 샤샷티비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샤샷티비 버튼을 눌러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